안녕하십니까, 통후니입니다. 이 셀카봉에 이제 빠뜨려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뉴페이스 어, 아줌마 한 명을 섭외해가지고 이렇게 밖에 같이 나왔는데요. 오늘 컨셉은 마누라 죽이기 삼 라운드 준비했습니다. 자, 자기소개 잠깐 해주시죠. 네, 보셨죠? 오늘은 마누라 죽이기 제일 라운드. 음, 우리 애들 교육은 어떻게 시켜야 될까요? 모자이크 하는 거 하고 있는 건가요?
자체 보자.
자체 모자이크인가요? 네. 우리 애들 교육은 어떻게 시켜야 되나?
원하는 거 하게 해줘야지.
원하는 거?
그럼 자기가 하고 싶다는 거 하게 해줘.
음, 나는 병윤이 어릴 때부터 재능을 좀 키워주고 싶은데, 학교 뭐 영어도 좋긴 하고 영어 뭐 이런 거 학원도 좋긴 한데 나중에 그런 게 아무 의미 없잖아. 우리도 그렇게 해봐서.
쟤는 딱 공부야 하는 거.
이거 내, 내리시오. 어쨌든 원판 불변의 법칙 가려도 못생기겨.
딱 공부밖에 없어.
내리시오. 마누라 죽이기잖소. 마누라 죽이기. 아, 나는 그래서 병현이를 그냥 지가 하고 싶은 거 뭔가 찾아서 그렇게 계속 하는 걸로 해주고 싶은데, 현재도 재능 알려줘서 어릴 때부터 찾고, 응?
쟤는 <laughs> 얘 쟤는
현재는 재능.
바깥 바깥돌이잖아, 바깥돌이.
음. 그리고 애들한테 자꾸 소리 좀 지르지 마.
나 소리 안 질러?
그러면 소리 안 지르면은 목소리가 그렇고 애들 그런 걸로 주눅 들잖아.
목소리가 클 뿐이야? 신경 안 써, 우리 엄마가
응?
엄마가 목소리가 크구나 알고 있어.
네, 저희들 딱 얼굴 보면 주먹을 푸는 얼굴이라 화면을 좀 잠깐 전환하겠습니다. 하긴 우리 병윤이하고 현재 공부 잘하긴 하지. 아빠 머리 닮아서.
<laughs> 여러분들 머리는 누구 머리입니까?
어,
엄마 머리입니다.
아빠 머리라고 인정합니다. 아빠 머리죠.
그래, 네 머리 크다.
그래, 내 머리 큽니다. 그렇구나. 내 머리 큽니다. 그럼 우리 애들은 뭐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잘할 거니까. 자, 이제 한결 수월해졌죠?
쭉
우리 페페입니다.
빼빼 빼
페페는 하루에 산책 몇 번 하나요?
두 번.
두 번? 와, 저는 뭐 복도 많네요. 하루에 산책을 두 번씩이라 콧바람도 쐬고 그냥.
페페를, 어, 왜 좋아해요?
저는 원래 동물을 좋아해요.
원래 동물 좋아해?
특히 강아지 좋아해요.
어, 요즘 강아지를, 강아지 키우는 집이 천만시대라고 합니다. 다섯 집에 한 집은 뭐 애완견을 키운다고 하는데, 음, 애완견 키면 참 좋은 것 같아요. 애들한테 정서적으로도 좋고 가족들하고 공감도 되고, 음, 대화가 되고 가족이 됐다는, 구성원이 됐다는 거지.
대화가 많아져. 특히 아들만 있는 집.
음,
애들이 말이 없는데, 음, 반려견이 있으면은, 음, 우선은 모이기도 많이 모여지고 좋은 것 같아.
그렇지. 공감도 되고 애완견으로 뭔가 이야기거리도 있고.
페페! 귀걸이 했네. 페페? 이리 와.
풀어놓으면 어떻게 돼?
쭉 갔다가 안 보이면 오지.
풀어놔봐.
근데 사람도 있어.
어?
사람들한테 신고 들어가.
너 말, 너 말 잘 듣잖아.
안 돼. 신고 들어가. 무조건 신고 들어가.
아, 그래?
그래, 지금 법이 바뀌었는데. 삼월 이십일일자.
음. 지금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이십오 일차 됐는데 어떤 것 같아요?
음, so,
So? So happy?
so.
어, 이 카메라를 이쪽으로 보여준 걸 잘했어요. 좀 두들겨 패야 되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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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네, 이 그림자로 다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그림자로. 어, 어. 지금 폭력의 현장. 어, 마누라 죽이기 아니라 남편 죽이기입니다, 지금. 통후니 영상 자주 보나요?
아휴,
어때요? 보고 나서 어떤
그냥 틀어놓는데?
격려를 하나 해줘야죠, 격려. 어?
나는 애, 애초에 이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했잖아.
페페도 격려해 주는데 심지어 어? 마누라가 격려를 해줘야지. 효과적으로 살 빼는 방법 팁 좀 하나 알려주세요.
곤주. 굶어야지. 그거밖에 없어.
굶어, 굶어서 빼는 방법이 가장 무식한 거 아니야?
그래도 그게 제일 효과적이야.
그래?
응.
지금 일일, 일일 일식 하고 있고, 아침에 다섯 시 일어나서 또 운동하고 있고, 저녁에도 이렇게 운동.
특히 저녁. 며칠 됐나요?
네, 이제 하루 됐습니다. <laughs> 아, 이제 하루 됐습니다.
<laughs>
이틀째입니다. 아우, 지금 저는 저녁을 엄청나게 많이 먹는 스타일인데 지금 이틀째 저녁을 안 먹어가지고 지금 아우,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아, 발 걸지 마.
어, 지금 예민합니다. 오늘 엉터리 인터뷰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일일 일 실천하는 것 중에 이제 다이어트 하는 거를 어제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어, 일일 일식 하는 부분도 지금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조금 더 효과적으로 살을 빼기 위해서 운동하는 거를 이제 저녁 시간에도 이렇게 잠깐 산책 겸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한 사십 분 정도 이렇게 혼자 걷는 것보다 뉴페이스를 모시고 이렇게 나와서 오늘은 이걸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셨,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 안녕.